자, 이거 어렵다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이것도 수업 시간에 했습니다. 자, 볼게요. 밑이 다 달라요. 그럼 제가 이렇게 얘기했어요. 밑이 다 다른데 아, 가만히 쳐다보고 있으면 얘는 아, 얘랑 맞물리면 좋을 것 같고 얘는 얘랑 맞물리면 좋을 것 같고 얘는 얘랑 맞물리면 좋을 것 같은데 지금 값이 구할 수가 없잖아. 그럼 밑이 통일되지 않으면 여러분들이 구할 수 있는 방법은 밑을 이동시키는 거 말고는 없다. 그럼 밑을 이동시키려면 뭐 하고 싶어야 돼? 로그를 곱하고 싶어야 되니까 아, 이 세 개 다 뭐 해라? 곱하라 이 말이네. 그럼 세 개 다 곱해봐. 그럼 C, C니까 일, B, B니까 일, A, A니까 일. 로그 값의 곱은 일이야. 근데 앞에 숫자가 곱해져 있으니까 결국 이거를 어떤 숫자 K라고 한다면 K를 몇 번 곱한 거? 세 번 곱한 거는 왜 곱하고 싶다고 했지? 밑이 통일될 수가 없으니까 밑을 이동하고 싶거든. 그러려면 곱밖에 없단 말이야. 그럼 곱했을 때 마사랑 오십사가 남았죠. 근데 얘는 이 곱하기 이십칠이지. 그럼 삼 세개, 이 세개, 마이너스. 따라서 이거 마육의 세제곱이죠. 그래서 그럼 K값 마육이란 소리에. 오케이? 그럼 표현해 볼게요. 갖고 와. 로그 A의 B는 얼마? 이분의 삼. 어어. 이거 아까 전 문제에서 내가 계속 강조하던 건데. 왜 로그가 유리수가 됐겠어요? 두 개가 같은 밑으로 표현되고 지수의 비가 이 대 삼인 거야. 그럼 따라서 나는 바로 어떻게 표현할 거냐면 A 값은 뭐하지? 어떤 문제에서 M이라 써볼게요. M의 제곱이고 B 값은 M의 세제곱이다. 저는 바로 이렇게 갈 거예요. 수업 시간에 너네들한테 이렇게 가르쳤기 때문에. 되죠? 자, 그러면 C에 대한 것도 필요하잖아요. 그럼 이거 갖고 와도 되고 이거 갖고 와도 되는데 문제를 잘 보시면 B, C를 곱해서 A로 표현하라고 했기 때문에 C와 A에 대한 관계가 좋겠죠. 이거 갖고 옵니다. 그럼 얘는 마육이라는 소리는 무슨 말이야? C와 A의 B, 지수의 B가 마육이라는 소리야. 그럼 갖고 와볼게요. 로그 씨에이가 마육입니다. 그럼 봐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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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얘가 m제곱이야.
그럼 얘도 m으로 표현돼야 돼. 근데 네모분의 이가 마육이야. 복잡하잖아. 어, 그럼 왜 복잡하게 푸냐? B만 만족하면 되냐면 육으로 세 배 불리고 세 배 불려. 아니, B만 만족하면 된다니까? 이 대 삼? 이 대 삼? 그럼 이거 육으로 불어놨죠, 지금. 그럼 밑에 거 마일이네. 됐어? 따라서 C는 어떤 수의 마이너스 일 제곱입니다. 되지? 이거 분명 수업 시간에 이렇게 배운 대로 풀기로 약속했잖아. 로그가 자연수, 로그가 정수, 로그가 유리수꼴로 나오면은 어떤 의미다? 지수의 비가 답이다 라고 했습니다. 자, 그럼 A, B, C 다 나왔고 B, C 곱해요. 그럼 B, C 곱하면 음, M의 여덟 제곱이 되죠? 됐습니까? 그럼 이게 자연수라고 합니다. 삼백 이하. 오케이? 야, 근데 너가 풀고자 하는 건 A 아니야? 야, 그럼 A로 빨리 바꿔야지. 이거 왜 풀고 앉아있어? A로 바꿔. A 여섯 제곱 이거는. 음, 선생님 이거 여덟 제곱인데요. 그럼 바꿔. 육으로 표현하기 위해선 사를 곱해야 되잖아. 그럼 M에, 아니, 사를 곱해야 되니까 M에 사 곱하기 팔 자연수의 네 제곱 이렇게 될 거고, 지금 여기 나와 있는 그 M에 왜 사를 곱했지? 아, 삼을 곱해야지. 뭐 하는 거야? 응. 삼을 곱해야 팔과 육의 공배수가 나올 거잖아. 그럼 이렇게 됐을 때 육십사잖아요. 그럼 이거는 아, 이십사잖아요. 이십사니까 A의 네 제곱으로 바꿀 수 있죠. 야, 그럼 됐어. 다 했다. 그러면 A 값 구하라고 했으니까 A는 사, 자연수의 사분의 삼 제곱이 돼야 되고, 그럼 결국 자연수는 이 밑에 있는 분모 사를 없애지 않으면 절대 뭐 되지 않겠어요? 계산이 되지 않, 자연수, 뭐야, 그 자연수 A라는 말로 표현되고 있잖아요. 자연수 A. 맞아요? 그럼 이 자연수 값은 반드시 뭐 해야 돼? 뭔가의 네 제곱꼴로 나와야 돼. 자, 삼백 이하라고 했으니까 이 자연수에 들어갈 수 있는 애는 이의 네 제곱, 삼의 네 제곱, 사의 네 제곱 밖에 안 되겠죠. 오의 네 제곱 육백이십오니까 삼백 넘거든요. 다 했어. 그럼 자연수에 이의 네 제곱 넣으면 네 제곱 떼고 세제곱 할 거니까 팔. 그럼 이거는 이십칠, 이거는 육십사 이렇게 될 거 아니야.
자, 그러니까 두 개 하면 삼십오, 얘까지 하면 내가 원하는 더 합은 구십구 이렇게 나오겠죠. 자, 다시 가세요. 분명히 배운 것만 지금 쓰고 있어요. 근데 갸우뚱하겠지? 아직 복습 안 된 거라니까. 복습 다시 하고 오세요. 다시 갈게요. 자, 밑이 다 다른데 관계식은 전혀 없어. 자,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해야 된다? 그러고 진수를 쳐다봤더니 어, B가 보이네? 얘랑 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얘랑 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이런 것들이 관찰이 되기 때문에 어떠한 생각을 하기 시작했다? 아, 밑을 옮기고 싶다. 밑을 이동할 수 있는 유일한 수단, 곱셈을 할 때라고 얘기했죠. 그러니까 이 세 개를 곱하고 싶을 거야. 그럼 곱했을 때 마육의 세제곱꼴로 등장하니까 아, 각각이 다 마육이구나. 오케이? 그럼 각각의 로그 값을 계산했을 때 유리수가 나오고, 유리수가 나온다는 건 A와 B, A와 C가 다 같은 밑을 가지고 그 지수의 비가 이분의 삼이고 마육인 것이다. 이분의 삼이니까 m제곱, m세제곱 하면 되고, 그럼 얘는 m제곱이니까 이건 어떻게 하자 했더니 이는 마육보다 작다 보니까 분수 계산이 나와서 식이 깔, 까다롭더라. 그럼 b만 만족하면 되니까 여섯 제곱, 아홉 제곱으로 세 배 불려놓으면 이게 육이니까 그냥 이거 지수가 마일이지 않겠냐. 세팅 완료. 그럼 비씨를 곱해서 엠 여덟 제곱이라고 했고 그 값이 자연수 삼백 이하라 했거든요. 근데 이걸 왜 풀고 앉아있냐. 내가 구하고 싶은 건 A인데. 그러니까 A를 표현하고 싶었고 A를 표현하려면 여섯 제곱이 필요한데 지금은 뭔가의 여덟 제곱이거든요. 그럼 표현하려면 당연히 뭐 루트 씌우고 이러지 말고 뭐 하자. 공배수를 찾아야죠. 육과 팔의 공배수 이십사잖아요. 그러니까 얘를 세제곱하고 싶을 거고 이게 는 삼백 이하의 자연수니까 얘도 세제곱이 되겠지. 제가 얘기했죠. 여기 자연수, 정수란 표현은 노가다 뛰기 위한 수단이기 때문에 아는 거 모르는 거 이런 건 아는 거다라고 했잖아요. 됐어요? 그러면 m의 이십사 제곱이 a의 네 제곱으로 바뀔 거고, 그럼 사로 나누다 보니까 이런 형태가 나오죠. 그럼 이 사가 없어져야만 자연수의 세제곱꼴로 a 자체가 자연수로 나올 거니까, 자, 그러니까 내가 원하는 자연수들은 삼백 이하의 네 제곱수들이 되는 거지. 그럼 넣어서 계산을 하니까 구십구가 나오더라. 전혀 루트 쓴 적 없고요. 전혀 분수 쓴 거 없고요. 로그의 계산 깔끔하게 다 했습니다. 알겠지? 로그에 대한 성질 정리 다시 하시고, 제발 부탁이다. 풀 수 있다. 아니면 그냥 끄적끄적 되다가 답 나왔다. 그냥 풀다 보니까 아, 막 지우고 풀고 지우고 풀고 풀었다. 너 푼 거 아니야. 그냥 답을 냈을 뿐이지 공부한 거 아니란 말이야. 다시 로그 성질 공부하시고 수업 때 배운 것만으로도 지금 문제 풀고 있다. 이거 말고 더 이상 가르친 건 없었을걸요? 되죠? 다시 복습하세요.